아멘. 오늘 금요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또 우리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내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또 영혼의 양식이 되고, 또 이 말씀 붙들고 또 기도할 때에 하늘의 능력이 우리 연약한 우리 이 몸 또 믿음을 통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삼십팔 장은요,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로 그 생명이 십오 년이나 연장되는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또 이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그동안 미처 몰랐던 여러 가지 것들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제게 하신 말씀인데 제게 하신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또 나누겠습니다. 분명히 그 속에는 여러분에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그 주의 음성이 들려지고 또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때에라고 일 절에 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언제일까요? 우리가 이사야 기록은 삼십육 장, 삼십칠 장, 삼십팔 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삼십팔 장의 내용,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을 때는요, 삼십육, 삼십칠 장보다 앞에 있던 사건입니다. 어, 어떤 의도가 있었겠지요. 어, 시간적으로 지금 이 삼십육 장보다 앗수르 왕의 공격보다 먼저 이 사건이 한참 먼저 있었습니다. 이때 히스기야가 나이가 당시 삼십구 세입니다. 지금 이십오 세에 왕위 등극했으니까 왕으로 등극하고 나서 한 십사 년 정도 지난 시간입니다. 이 세월 동안 히스기야는 뭘 했을까요? 무너져 있는 여호와의 신앙을 회복하기 위해서 무던히 애쓰고 또 몸부림쳤던 그 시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히스기야는 몸에 병이 들었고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앗수르의 칼날은 계속 남유다를 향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삼십구 세의 이 젊은 나이에 병이 걸렸습니다. 잘 낫지를 않습니다. 왕으로서 병이 걸렸으면 그 나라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것들로 다 시도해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낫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히스기야는 삼십구 세 나이 때는 아직 므낫세, 자신의 후계자인 므낫세가 태어나기 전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 지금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 칼날이 지금 계속 남쪽으로 남쪽으로 향해 오고 있습니다. 이미 공격은 시작되어졌고 마지막 최후의 공격만 남겨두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히스기야는 안팎으로 아주 절망적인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가 왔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종의 입에서 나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내용이 뭡니까? 사망 선고입니다. 너 죽는다. 너 죽게 되었으니까 이제 삶을 정리해라. 왕으로서도 정리하고 개인의 가장으로서도 정리하고 네 인생을 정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이 병으로 자신이 죽을 줄 생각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아, 병이 좀 깊구나, 병이 잘 낫지 않구나 라는 생각은 했겠지만 이 병으로 내가 죽겠다? 나이가 서른아홉입니다. 한창 때입니다. 죽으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사실입니다. 히스기야는 이렇게 병으로 고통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만약에 히스기야가 이 병을, 병이라는 문제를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아뢰었다라면 이사야가 친히 와서 이렇게 직접 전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병이 들었는데 이 병으로 죽을 줄 생각도 못했고 또 그동안 이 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다, 무릎 꿇지 않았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히스기야의 죽음은 어떤 의미일까요? 세 가지로 생각해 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한 개인의 죽음입니다. 아주 젊은 서른아홉 살의 젊은 가장인 한 사람의 죽음입니다. 또 히스기야는 그냥 개인이 아니죠. 남유다 한 국가의 왕입니다. 왕으로서의 죽음입니다. 근데 사실은요, 이것이 히스기야 왕의 죽음이 아니라 지금 히스기야가 죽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남유다가 멸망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 히스기야의 죽음이 저와 여러분하고 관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수천 년 전에 남유다, 우리하고 상관없는 저 멀리 있는 나라의 한 나라의 왕의 죽음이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 저와 여러분하고 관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냥 개인이라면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는 다윗 왕가의 후손입니다. 만약에 지금 히스기야가 여기서 죽어버리면요, 어떻게 될까요? 다윗 왕가의 대가 끊어져 버립니다. 그럼 다윗 왕가의 대가 끊어져 버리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누가 못 오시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못 오시는 겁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가 못 오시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인데 히스기야가 죽어버리면 하나님은 물론 어떤 식으로든 구원의 경륜을 계속 이어가시겠죠. 하지만 아주 복잡해지고 어떻게 되어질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의 죽음은 개인의 죽음이 아니라 한 나라의 그 운명이 결린 것이고요. 또 다윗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실 하나님의 전체 구원 경륜에, 경륜에 큰 지장이 있는 그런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지금 이 히스기야의 죽음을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사망 선고는요, 개인 히스기야에 대한 사망 진단이 아니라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인 겁니다. 히스기야는 십사 년 동안 얼마나 애썼습니까? 산당을 제거했고요. 우상들을 다 제거했고요. 그동안 섬기던 놋뱀을 다 갈아버렸고요. 여호와 신은 그 성전에 있던 모든 우상들을 다 멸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해서 전심으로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통해 너 죽는다, 죽을 준비하라. 이것은 뭘까요? 히스기야의 그동안의 노력이 헛, 헛수고였다는 겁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남유다 백성들의 마음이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통해 심판을 하실 때 하나님의 진노, 여호와의 진노가 돌이켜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지요. 하나님의 진노가 돌이켜지지 않았다. 이것은 남유다 백성들의 마음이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았다. 히스기야는 애를 썼지만 그 결과는 너무나 초라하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입니다. 존귀하나 깨달지 못하는 사람은 열망하는 짐승 같도다. 지금 남유다가 딱 그 짝입니다. 하나님 그들을 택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계속 기회를 주시고 오래 참으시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시고요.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를 통해서 지금 심판을 선언하시는 것은 그동안 이 남유다 백성이 여호와를 향해서 얼마나 많은 죄악들을 쌓았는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참다가 참다가 도저히 안 되셔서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보내가지고 안 되겠다. 히스기야를 통해, 히스기야의 죽음을 통해 남유다를 정리해야 되겠다라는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쯤 되면 끝난 거 아닙니까? 히스기야는 이 내용을 잘 알았습니다. 그냥 자기 개인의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았습니다. 아, 끝났구나. 하나님이 이제 끝났다라고 말씀하시는구나. 그런데 히스기야는요, 이 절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그 하나님이 끝났다라고 하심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그 얼굴을 벽으로 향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도 그 심판을 돌이킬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엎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한 건 뭘까요? 모든 시선을 차단하는 겁니다. 사실 그렇죠. 하나님이 끝났다라고 하면 도대체 어디에 도움의 손길을 내밀겠습니까? 어디다 소망을 두겠습니까? 끝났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결정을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시선을 차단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무릎 꿇고 엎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어보셨죠? 야구 구 회 말 투 아웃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아웃 카운트 하나만 남겨뒀습니다. 그런데 야구의 묘미가 뭡니까? 구 회 말 투 아웃인데도 끝나지 않고 대역전극을 우리는 종종 보곤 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을 봐보십시오. 언제나 구 회 말 투 아웃 아닙니까? 여러분 살아갈 때 내가 점수 많이 내고 남들보다 앞서가 있고 뭔가 덤을 갖고 있고 더 여유 있고 이렇게 살아가시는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적 없는 것 같아요. 늘 묶여 있고 늘 쪼달리고 늘 남들보다 못한 상황, 늘 남들보다 좀 열악한 상황, 그런 속에서 객관적으로 보면 이미 끝난 상황, 야구의 구 회 말 투 아웃인 상황, 여전히 그런, 늘 그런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이 역전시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지금 히스기야에게 적용되어지는 거죠. 심지어는 하나님이 너 끝났다라고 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순간까지는 끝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 끝난 겁니까? 기도하기를 포기하는 자. 기도의 끈을 놓는 순간, 그 순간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은 인생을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살아있는 것 같지만 이미 끝난 인생을 살아가십니까? 적어도 이 금요일 밤, 이 밤에 이 기도의 자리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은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은 인생인 줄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삶을 통해서 한번 증명해 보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히스기야의 기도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시작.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아멘. 히스기야가 누구를 향해 구했습니까? 여호와께 구합니다. 여러분 구할 때 누구에게 구해야 됩니까? 주실 수 있는, 주시고 싶어 하고 주실 능력이 있는 여호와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는 없습니다. 다른 데 구해봤자 아무에도 도움은 없습니다. 지금 히스기야는 자신이 유일하게 도우실 수 있는, 그리고 자기가 구하는 것을 유일하게 주실 수 있는 그 여호와 하나님께 구한 겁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밤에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실 수 있는 분, 우리가 찾을 때 찾게 하실 수 있는 분, 우리가 두드릴 때 그 두드리는 문을 열어주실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기도한 내용을 한번 볼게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두 번째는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이 간구의 의미는 뭘까요?
언뜻 보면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진실되게 행했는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이런저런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들을 행했는지 한번 기억해 주십시오라는 그런 의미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요, 지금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는 게 아닙니다. 이미 히스기야에게 사망 선고를 내리실 때는 히스기야의 그동안 행해왔던 것들이 모두 허사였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가 진실과 전심으로 행한 것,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걸 기억하십시오라는 것은 비록 제가 왕이 되어져서 이 남유다를 무너져버린 여호와의 신앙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종교개혁도 하고 우상도 철폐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새롭게 하고 지금까지 해오지 않았던 유월절도 말씀대로 지키고 행해왔지만 결국은 남유다 백성들의 마음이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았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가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며 실패해버린 이 상황 속에서 실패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행해왔던 마음의 중심을 봐달라는 겁니다. 현실은 실패했지만 그렇게 애쓰고 수고한 그 결과는 너무나 초라하지만 그 시도 자체, 그 마음의 동기, 하나님을 사랑했던 것, 히스기야는 어떤 마음으로 종교개혁을 했을까요? 어릴 때부터 아버지 아하스가 온갖 우상들을 섬기며 남유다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지 않고 그 악한 길, 우상숭배의 길로 끌고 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왕이 되어진다면 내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 가장 중점적으로 해야 될 것, 바로 저 부분이다. 그리고 왕이 되고 나서 그 일들을 하나하나 진행해 나갔죠. 그러나 백성들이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죽음을 통해 남유다를 함께 멸해버리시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는 자신의 공로를 내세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종교개혁을 어떻게 했는지, 우상을 어떻게 척결했는지, 유월절을 어떻게 지켰는지 그거 공로로 내세운 게 아니라 그것을 행할 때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의 중심, 여호와는 아시지 않습니까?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내 간절한 사모함, 갈망, 이것을 보셔서 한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그 다음 이 간구와 함께 하나님 앞에서 심히 통곡했습니다. 심히 통곡했습니다. 단순히 자기 죽음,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살고 싶어요, 이런 게 아닙니다.
한 나라의 운명이 달려있고요. 다윗을 통한 다윗 왕가의 계보가 계속 이어지느냐 마느냐, 하나님 언약 맺으신 다윗과 언약을 맺으신 그 다윗의 언약이 계속해서 유지되느냐, 막 여기서 그냥 파기되고 끝장나느냐, 그런 결정적인 순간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결코 자신의 그 생명 연장을 위해서 기도한 게 아닙니다. 남유다의 죄사함, 남유다의 이 죄사함, 그리고 다윗과 맺은 언약을 계속해서 신실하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기도를 들으셨지요. 사절에 보니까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사야는 지금 너 당신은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리하라고 하셨습니다. 하고 돌아서서 지금 길을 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히스기야는 즉각적으로 벽을 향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돌아서서 가고 있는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임했습니다. 너 돌아가라. 히스기야에게 이 말을 전해라. 그 내용이 오 절이죠. 우리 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우리 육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에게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합니까? 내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라고 말합니다. 내 조상 다윗의 하나님 뭡니까? 지금 히스기야는 다윗과 맺은 그 언약을 맺으신 그 여호와 하나님께 지금 통곡하고 부르짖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 다윗, 그 조상 다윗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우리 하나님은 들으시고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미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확, 확정 판결까지 내리셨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향해서 통곡하고 눈물 흘리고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돌아선 겁니다. 돌이켜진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너무나 이 마음이 이 부드러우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부르짖는 소리, 또 하나님 백성들의 눈물에 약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 있습니까? 어떤 절망 속에 있습니까? 하늘을 향해 부르짖어 보십시오. 그 내 가슴을 찢는 그것을 부둥켜 안고 하나님 앞에 나와 쏟아내면서 눈물을 보여보십시오. 사람은요, 부르짖고 도와달라 하고 눈물 흘리면요, 귀찮다 하고 멸시하고 침, 침 뱉고 지나가지만 우리 하나님은 절대 외면치 않으십니다.
절대로 그냥 못 돌아서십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오셔서 방금 판결을 내리셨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긍휼이 다시 시작될 줄 믿습니다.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과 눈물 앞에 하나님의 긍휼이 다시 시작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 약속을 하시지요. 첫 번째가 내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겠다. 지금 죽는 겁니다. 이미 결정되어졌고 어, 히스기야의 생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창조하셔서 더해 주신 것입니다. 십오 년을 더하시는 거지요. 여러분, 만약에 오늘 생, 생을 마감하는 사람에게 하루를 더 살 수 있도록 어떤 대가를 지불하라 그러면은 그 사람 무엇을, 어떤 대가를 지불할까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을 다 할 겁니다. 뭐 돈을 달라면 돈을 다 줄 거고, 무엇을 하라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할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지만 사람으로서는 사람의 생명을 일 분 일 초라도 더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오직 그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우리 생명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십오 년이라는 세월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그럼 저는 문득 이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왜 십오 년일까? 오 년일 수도 있고 십 년일 수도 있고, 이왕 주시는 거 십오 년에 한 삼십 년, 오십 년도 주시지 왜 십오 년일까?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십오 년이라는 이 기간의 의미는 뭘까요? 첫 번째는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남유다 백성들에게 돌이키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십오 년을 히스기야가 왕으로 있으면서 그 완악한, 또 하나님께 범죄한, 마음이 하나님부터 떠나 있는 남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충분하고도 남는 시간, 딱 알맞는 시간 십오 년입니다. 그리고 지금 히스기야의 후사가 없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난 이후에 삼 년 후에 그 다음 왕위로 이어받을 므낫세가 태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십오 년은요, 그 모든 사건이, 모든 어려움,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되는 겁니다. 자신의 후손이 태어날 수 있는 시간이고요. 왕으로 또 통치하는 동안 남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돌이킬 수 있는 충분한 시간으로서 십오 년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이 밤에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를 입기를 바랍니다. 딱 맞는 십오 년의 은혜. 우리의 모든 문제가 회복되어질 수 있고 모든 문제가 딱 해결될 수 있는 그 십오 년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덤으로 하나를 더 주십니다. 히스기야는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원했는데 앗수르의 공격으로부터 남유다를 지켜주시겠다. 이건 뭔, 무슨 의미일까요? 지금 앗수르는 무엇으로 남유다를 침공하고 있는 겁니까? 그냥 국가 간의 분쟁, 뭐 강대국이 약소국을 침략하는 그냥 인간의 역사로서는 그렇게 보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뭡니까?
하나님을 떠나 있는, 아무리 돌아오라 돌아오라 말해도 돌아, 결코 돌아오지 않는 남유다에 대한 심판의 도구로 앗수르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앗수르로부터 남유다를 지키겠다, 예루살렘 성을 건지겠다, 보호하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거두시는 겁니다. 용서하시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요? 히스기야 한 사람의 기도 때문에. 히스기야 한 사람의 기도 때문에 남유다 전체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는 겁니다. 오늘 이 밤에 아무것도 아닌 저의 기도로, 누구도 모르는 우리의 기도 때문에 이 나라와 민족이 여호와의 구원의 은혜를 입기를 축복합니다. 이 대한민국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들의 자녀, 여러분의 모든 인생이 새롭게 이 죄사함의 은혜 가운데 새롭게 시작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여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칠 절 팔 절 보니까 한 징조를 보여주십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너를 위한 한 징조이니 곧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이니라. 보라, 아하스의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십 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라 하시더니 이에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의 그림자가 십 도를 물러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하신 말씀을 징조로 보이십니다. 그리고 믿음의 확신을 주십니다. 하나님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을까요? 죽는다라고 선언하신 하나님이 다시 마음을 돌이키셔서 내가 너에게 십오 년 생명을 연장하겠다라고 하면 히스기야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속 그냥 진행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한 징조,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징조를 보이십니다. 그 아하스의 해시계를 십 도 뒤로 물리겠다? 이 뭡니까? 우주 전체가 뒤로 한 바퀴 십 도로 물러간 겁니다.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응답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온 우주를 움직이신 겁니다. 왜 그럼 이런 징조를 보이실까요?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는 무엇을 통해 역사하십니까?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을 주신데 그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다 누립니까? 누구만 누립니까? 믿는 자, 믿음이 있는 자. 믿어야 믿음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이시고요, 못 이룰 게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모두에게 그 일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믿음 따라, 믿음 통해, 믿음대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근데 만약에 히스기야가 십오 년을 연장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하나님이시라도 그냥 병이나 나으면 몰라도 내 생명 십오 년 못 믿겠습니다라고 해버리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났을까요? 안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우리 삼십팔 장 끝절에 보면요, 이십이 절에 히스기야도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올라갈 징조가 무엇이냐 하였더라. 십오 년 더 살 거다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히스기야가 징조를 구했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까? 안 믿었지요. 믿었으면 아멘 하면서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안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징조를 보여주신 겁니다. 그럼 징조는 왜 주신다고요? 믿음을 주시려고, 응답하시려고 징조를 주신 겁니다. 그냥 안 믿으면 지나가 버리면 그만인데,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자신의 하신 말씀을 친히 증명하고 보장하시기 위해서 징조를 보이시는데 그 징조가 뭐였다고요? 해가 십 도 뒤로 물러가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위대한 일입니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이 인류 역사 가운데 우주가 움직인 게 두 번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언제입니까? 여호수아가 기도했을 때 하루 동안 태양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루 동안. 지금 천문학자들이나 우주과학자들은 뭐 기록에 의하면 기사를 검색해 보면 인류에 있어서 전체 이십사 시간하고 도저히 계산이 안 되는 어디 갔지 하는 이십사 시간하고 또 이 십 도가요, 오늘 이십사 시간으로 따지면 사십 분입니다. 사십 분. 사십 분 뒤로 물러가 버린 겁니다. 이게 계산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답이 성경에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기도를 통해 우주가 한번 움직였고 이십사 시간 동안 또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이 전체 우주가 사십 분 뒤로 물러가 버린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그 한 개인의 기도를 응답하시기 위해서 전체 우주를 움직이시는 분, 이분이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십니다. 히스기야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저의 하나님이고요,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밤에 이 징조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그럼 이건 또 뭘까요? 내가 기도하는데 진짜 믿고 기도하는가? 그냥 답답하니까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가? 여러분 내면을 잘 들여다보십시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진짜 믿느냐? 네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그 수많은 기도들 진짜 될 줄 알고 믿고 기도하느냐? 아니면 그냥 하소연하는 거냐? 하나님 앞에서 하소연하지 마시고요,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기도를 통해 이 우주까지 멈추시고 우주까지 사십 분을 뒤로 물러가게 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기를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동안은 우리 끝난 게 아닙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소망이 있고 하나님께서 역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밤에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 도우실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으시고 여러분들의 눈물을 보이십시오. 마음 약하신 하나님이 절대로 그냥 지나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하실 때 히스기야처럼 징조 구하시든지 아니면 내가 진짜 믿고 하는가 안 믿고 하는가 그냥 답답해서 그냥 하소연하는가 자신을 한번 잘 돌아보시고 진정으로 믿는 믿음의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 아내도 이런 게 많을 겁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야, 너 기도하는데 그거 네가 진짜 믿고 하냐? 네가 진짜 믿고 기도하냐? 제 가슴 많이 찔리더라고요. 그냥 내 되고 싶은 거, 내 하고 싶은 거, 내가 이루고 싶은 거, 그거 그냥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건지, 정말 하나님 전능하심, 하나님 이루실 줄 믿고 하는 건지, 여러분 내면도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기도를 응답하실 때 가장 알맞는 십오 년입니다. 가장 충분한 십오 년입니다. 오늘 이 십오 년에 기도 응답받고 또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하고 우리 말씀 붙들고 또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